대한민국 국방과학기술과 방위산업 육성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우리는 국방기술진흥연구소입니다. DQ마크는 대한민국 정부가 인증한 방산 분야 우수 제품에 부여되는 마크이며 엄격하고 까다로운 심사 과정을 통과한 품목에 한해 그 품질을 보증하는 상징적 마크입니다. 최근 대한민국 무기체계의 해외 시장 진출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K방산 제품의 우수한 성능, 가격 경쟁력과 함께 고객의 니즈를 만족하는 대한민국 군수품의 품질 인증 그 중심에 DQ 마크 인증이 있습니다.
센서피아는 2006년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지금 DQ 인증을 받은 MS-13 자항기에 들어가는 자력기와 함정의 탈자에서 사용되는 자력기를 개발하는 데부터 시작을 하여 국방 분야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들이 DQ를 인정받은 거는 MS-13하고 MS-27이 있습니다. 그 MS-13은 자항기에 들어가는 센서인데, 자항기뢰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잠수함에서 어뢰를 발사하면 스스로 항해를 해가 가서 원하는 목적지에 도착하여 기뢰가 됩니다. 이 경우에 자세가 항상 불안하기 때문에 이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가지고 자기장의 크기를 측정하는 3축 flux gate 센서를 개발하였고, 그 다음에 이제 전력 소비를 줄이기 위해 가지고 수동형의 음향 센서로부터 적이 감지가 되면, 적의 함정이라든가 잠수함이 탐지가 되면 그때 자력계를 바로 구동을 시켜서 탐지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전력 소비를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그리고 MS-27은 항만 감시 시스템으로 해저에 장착이 되어서 해저로 침투해가 들어오는 잠수함을 탐지하기 위해서 설계된 것으로서 아주 고도의 신뢰성, 다시 말해서 수명이 10년 이상이고 아주 감도가 높아야지만 탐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기능이 다 잘 적용이 되어 있어서 해저에 지금 매설돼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센서는 지금 4차 산업의 핵심 기술이고 센서의 기술은 날로 좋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전자의 기술이라든가 재료의 발달이 항상 끊임없이 발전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절대 게을리지 않고 새로운 부품과 새로운 재료를 이용해서 보다 더 우수한 성능의 자기 센서를 개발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최첨단의 핵심 무기들을 독자적으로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적 수준의 국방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성능과 품질을 인정받아 글로벌 시장에서 폭발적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DQ마크 인증 제품은 세계 시장의 기술 변화에 발맞춰 품질 및 기술 혁신을 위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방기술과 무기체계 품질의 우수성을 보증하는 DQ마크. DQ마크 인증은 세계가 인정하는 신뢰의 상징입니다.